자, 이제 강조 마지막 문어발 마지막 강의다. 일단 문어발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1, 2 이렇게 왔어. 근데 사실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좀 알 수는 있어. 그러니까 내가 문어발을 처음부터 끝까지 했는데 많이 그렇게 크게 남는 건 없고 내가 뭘 공부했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야. 근데 그게 당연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너희들이 어떤 개념서 한 권을 읽었다고 생각을 해봐. 그 개념서 한 권을 다 읽었다고 해서 그 책 안에 있는 개념서가 다 이해가 돼? 그건 아니지. 언제 그 책이 너희 거가 돼? 복습을 했을 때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인터넷에 문어발에 관련된 강의들은 다 오픈돼서 열어놨어. 다 공개로 열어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열어놓은 강의를 갖다가 계속 복습하면서 계속 또 보는 사람이 진정한 승자야. 됐어? 그러니까 그냥 책 끝 하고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약한 부분이 있다면 파트별로 나눠져 있잖아. 그러면 내가 어느 부분이 약해서 내가 어느 부분의 개념을 좀 듣고 싶어. 그러면 파트별로 나눠 있으니까 그 나눠진 파트에 가서 한번 다시 들어보는 거야. 그게 진짜 승자라. 이해됐습니까? 자, 어찌됐든 이제 마지막 강조 파트를 하면서 이제 모든 문어발 강의는 마무리를 할 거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너희들은 어기발, 그러니까 어법 문제를 실전적으로 풀어보는 연습을 하는 강의를 진행하게 될 거야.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어발은 선생님이 강의를 하는 거고 어기발은 피터쌤이 강의를 하셔. 그래서 피터쌤이 강의를 한 그 어기발 강의가 이제 다음 주부터 올라가게 될 텐데, 자, 그 다음 주, 그러니까 그 다음 주에 올라갔을 때는 이제 실전적으로 어떻게 문제를 푸는가에 대해서 이제 많은 해설을 해주실 거니까 너희들이 그에 맞춰서 잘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강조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이때 강조 구문은 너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야. 그리고 구별하기도 사실 조금 쉽진 않아. 자, 봅시다. 일단 강조 구문 대 관계사절이라고 써있지. 자, 거기 봐봐. 자, 강조 구문 it is that이라고 나와 있을 거야. 거기서 it은 걷다 써줘. 대명사가 아니다. 대명사가 아니다. 자, 이렇게 써줘. 자, 대명사가 아니야. 자, 그 아래 한번 봐봐. 그 아래 보면은 for many young people. 자, 많은 어린 사람들에게. for 다음에 사람이 나오면 에게잖아. 많은 어린 사람들에게 clothing is not just something to wear. to 앞에서 끊고 꾸며줘. 이렇게 something과 같은 어떤 부정 대명사는 to 부정사가 수식을 해주지. 그치? 자, 옷은 입을 것만은 아니다. 옷은 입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옷이 입는 것만은 아니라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거겠지. 그러면 그 다음에 보면은 it is a billboard that 이라고 나온단 말이야. 여기서 it이 말하는 건 뭐야? 걷다 써줘. clothing이야. clothing.
여기서 it은 대명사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옷은 is a billboard. 빌보드가 광고판이야. 광고판이다. that 앞에서 끊고 꾸며줘. 명사 뒤에 that이 나왔지. 그치? 자, 그게 알려주는 광고판이야. 근데 who 앞, who에, who부터 they are까지 대괄호, who부터 be까지 대괄호. 자, 이렇게가 명사절로 잡혀 있는 거지. 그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누가 되길 원하는지 그것을 알려주는 광고판이다. 이거야. 자, 잘 봐. 지금 이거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이번 시간에 요 얘를 잘 이해하면 돼. 자, 봅시다. 자, 선생님 여기다가 쓸게. 자, it is a billboard. It is a billboard that announces who they are. 뭐 여기까지만 쓸게. 자, 이렇게 있다 쳐보자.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나온 이 it이 뭐였어? 자, 얘는 clothing이었지. 옷이었다고, 옷. 맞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it은 뭐야? 대명사야, 대명사. 맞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hat은 뭐였어? 여기 있는 that은 꾸미는 관계 대명사였다고. 관계 대명사. 그래서 동사에다가 니은을 이렇게 딱 붙인 거 아니겠어? 자, 됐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광고판이다. 뭐가? 옷이. 그거야. 자, 그런데 그 밑을 가봐. 그 밑에 보면은 it is true that. 자, it 동그라미. that부터 온라인까지 대괄호. 자, it은 가주어야. 가주어라고 써줘. that에다가 써줘. 진주어. 진짜다. 뭐가 진짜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많은 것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은 진짜다. 진주어니까 것은 이렇게 붙인 거야. 자, 온라인으로 많은 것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은 진짜다. 하지만 it is books that. 자, 봐봐. 여기서 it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it을 받을 수 있는 게 앞에 없지? 그치? 그러면 이 it은 대명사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서 지금 뒤에 뭐가 나와? that이 나오는 거 보여? 이게 바로 이때 강조야. 자, 거기 it is books that. 자, 거기 that부터 place 대괄호 쳐봐. 자, 뭐 한 게 바로 책이다. 우리가 어느 때, 어느 장소에서 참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책이다. 이해됐어? 알겠지? 아, 그러니까 자, 지금 봐봐. 이 차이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 자, it is books. It is books that we can Refer to at any time and place. Time and place. 자, 됐어? 자, 요 문장을 한번 보자. 자, 이 문장 보면은 여기에서 it이 대명사야? 아니지. 지금 it is books라고 돼 있잖아. 아니, 얘가 대명사라면 they are이 돼야겠지. 얘는 지금 수도 안 맞아. 그러면 얘가 대명사가 아니지. 그러면 얘는 하나의 장치인 거야. 하나의 장치. 그러면 이 뒤에 나온 that, 요 that이 바로 무슨 that이야? 강조를 하는 that이라고. 이해됐어? 그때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뒤부터 가. 뒤부터. 요거 한 것이, 자, 걷다 써놔. 뭐뭐 한 것이 바로 강조한 거다. 강조된 부분. 자, 이거 다. 자, 이렇게 되면 돼. 이거 한 것이 바로 이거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거야. 자, 됐습니까? 이해돼요? 자, 그러면 아니, 꼴은 똑같잖아. 자, 잘 봐. 잘 봐야 돼. It is가 나왔어. that이 나왔어. 맞지? 자, it is가 나오고 that이 나왔어. 그 사이에 여기 명사가 꼈지. It is가 나왔어. 그 다음에 that이 나왔어. 그 사이에 이렇게 명사가 꼈지. 꼴은 똑같은데 얘는 하나는 대명사고 하나는 강조라고. 이걸 어떻게 발견하냐? 자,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찾아가 볼 거야. 자, 한번 그거 가봅시다. 그 밑에 보면은 위에 문장 A에 나오는 it. 자, 요걸 말하는 거지. 자, 위에 나오는 it은 명사 clothing을 받는 뭐다? 걷다 써. 대명사다. 얘는 대명사야. 앞에 있는 clothing을 받는 대명사. 반면 문장 B에 나오는 it은 받을 수 있는 명사가 없지. 이 앞에 이 it을 받을 수 있는 명사는 없잖아. 따라서 it은 대명사가 아니다야. 아니다. 자, 됐어요. 자, 그랬을 때 실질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강조인 줄을 아냐? 그거지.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얘를 강조인 줄 알려면 얘를 삭제해봐. 얘를 딱 지워봐. 얘를 딱 지워보면은 지금 books가 딱 남지. 이 books 남은 이 명사를 빈자리에다가 딱 넣어놓으면은 해석이 깔끔하게 돼. 그러면 강조야, 그게. 이해됐어요? 봐봐. 우리가 언제 어느 장소에서든 책을 참조할 수 있다. 왜? 책은 가지고 다니면서 참조할 수 있는 거잖아. 이해됐어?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참조할 수가 있다. 책을. 이해돼요? 자, 이렇게 넣었을 때 말이 되면 그게 강조라는 거야. 자, 됐어요? 그 밑을 가봐. 자, 그래서 지금 보면 It is books that 있잖아. 그 부분을 it is랑 that을 지워봐. 이렇게 선생님처럼 it is랑 that을 지워봐.
얘 없으면 books를 refer to의 목적어에다가 넣었지. D는. 맞아? 그러면 우리는 책을 언제 어디서든 참조할 수 있다. 문장이 깔끔해졌지. 이런 깔끔해진 문장이 뭐다? 강조라는 거야. 왜 그럴 수밖에 없어? 강조라는 것은 여기 있던 애를 내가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빼낸 거란 말이야. 원래는 we can refer to books at any time and place란 말이야. 원래 문장은. 이해됐어? 근데 원래 문장이 그건데 실질적으로 얘가 원래는 여기 있었는데 얘를 강조하고 싶어서 it is that을 쓰고 이 목적어를 앞으로 빼낸 거니까 본래 자리로 되돌려 가면 이 본래 자리로 이 명사를 되돌리면 말이 돼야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판별하면 된다는 거야. 됐어요? 그 명사를 본래 자리로 돌아갔을 때 그 말이 돼야 돼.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이를 보면은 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온라인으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우리는 책을 언제 어디서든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참조할 수 있다. 이해됐어요? 말이 깔끔하게 되지. 이게 바로 강조라고. It is that을 없애도 그게 본래 자리로 돌아갔을 때 정확한 뜻의 의미가 있으면 돼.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 밑을 봐봐. 자, 위에 문장 C에서 it is that을 삭제하고 자, books를 원래 자리로 돌리면 D처럼 완벽히 문장이 만들어지는, 완벽한이라고 해요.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진다. D를 다시 원래 문장에 집어넣으면 E에서 볼 수 있듯이 문장의 의미는 전혀 손상이 되지 않는다. 자, 됐어요. 자, 그 밑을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아까 했었던 요거. 아니, 선생님. 그러면 얘 한번 지워보자. 얘. 자, 이거 한번 지워봐. 아까 예시잖아. 그 밑에 있는 게 이거, 아까 이 빌보드 예시. 얘는 아까 대명사였고 얘는 관계 대명사였잖아. 근데 얘를 지워보면은 빌보드가, 광고판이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려준다. 이런 문맥이었어, 이게? 아니지. 옷이 광고판인데 얘를 알려주는 광고판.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광고판이 바로 옷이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광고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원래 옷에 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얘를 지우고서 그냥 그대로 놔두게 되면 얘는 맥락이 전혀 다른 맥락이 돼버린단 말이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얘는 안 되는 거야. 이해됐어? it that 강조가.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밑에다가 이거를 써봐. 자, 지금까지 한 거는 약간 의미상. 근데 선생님이 니네들이 문법 문제를 풀 때 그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해서 it that 강조를 어떻게 빨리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냐. 자, 그거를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 자, 첫 번째.
자, it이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뭐 이제 is라든지 시제에 따라서 was가 나오겠지. 그치? 그리고서 이 사이에 형용사가 나왔어. 그리고선 여기에 that이 나왔어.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올 거야. 알겠지? 자, 이때 이 that은 바로 it that 가주어 진주어야. it that 가주어 진주어. 자, 됐지? 자, 어떻게 외운다? 자, 선생님 말한 대로 외워, 얘들아. 이 it that 사이에 형용사가 나왔지? 그러면 무조건 it that 가주어 진주어야. 무조건이야, 무조건. 자, 됐지? 자, 거기 B 한번 봐봐. B. 자, B를 봐봐. A, B 있지? 그 문장 중에 B를 가보면 It is true that 이라고 되어 있지. It is true that. True가 뭐야? 진실한이라는 형용사지. It is랑 that 사이에 형용사 있지. 선생님 아까 it that 뭐라 그랬어? 가주어 진주어라고 했지. 여기 사이에 있는 품사를 보고 바로 결정할 수가 있다고. 이해됐어? 이게 스킬이고. 자, 두 번째. it이 나왔어. Is나 was가 나왔단 말이야. 맞지? 근데 그 사이에 부사가 나왔어. 부사. 알겠지? 그 다음에 that이 나왔어. 그 다음에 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자, 이러면 얘는 강조야. 무조건 강조야. 왜 무조건 강조야? 여기 지금 이게 be동사지. be동사. 그 be동사 뒤에는 무슨 자리야? 주격 보어 자리란 말이야. 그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만 들어갔는데 부사가 들어갔지. 그러면 이거는 그냥 하나의 장치라는 거야. 실제 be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 되잖아. 부사가 안 오고. 근데 부사가 왔다는 거는 얘는 실제 뭔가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의 장치로서 온 거라고. 이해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부사가 오면 무조건 강조다. 됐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세 번째 보면은 it is나 was가 왔어. 자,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자, 여기에 지금 명사가 왔단 말이야. 명사가 왔어. 그 다음에 that이 오고 여기 뒤에 이제 주어 동사가 왔을 거야. 맞지? 자, 이랬을 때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 그 두 가지 가능성이 뭐야? 이 두 가지야. 알겠지? 하나는 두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는 뭐고? 하나는 두 가지, 만약에 가운데에 명사가 왔어. 그러면 명사가 왔으면 하나는 it이 대명사일 경우, it이 대명사이면서 that이 관계대명사일 경우. 됐지? 두 번째는 뭐냐면 it that 강조일 경우.
이 두 가지 가능성이 생겨. 그래서 이 앞에 여기 빌보드라는 광고판 있지. 지금 요 광고판이나 books나 이거 두 개 다 명사지. 이렇게 가운데 명사가 있었을 때는 요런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어. 그랬을 땐 어떻게 얘를 갖다가 it that 강조인지 아니면 대명사인지 확인한다? 그 앞에 지칭하는 게 있냐 없냐로 가면 돼. 지칭하는 게 있냐 없냐. 알겠지? 아까 얘는 지칭하는 게 옷으로 있었지. 그러면 대명사야. 근데 얘가 지칭하는 게 없었지. 그러면 it that 강조야. 이해됐어요? 자, 됐지? 그러면 it that 강조는 그 위에서 얘기한 거는 너희들이 it that 강조를 좀 잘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한 거고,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걸 외워야 돼. 가운데 나오는 품사에 의해서 내가 it that 가주어 진주어인지 it that 강조인지 it이 대명사인지를 바로 판단해야 된다. 알겠죠? 자, 오케이. 개념은 여기까지 끝내고 이제 뒤에 가면 해석이 있어요. 그 해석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먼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들어야 돼요. 알겠죠? 자, 오케이.